이건 갱 불러야 돼. 이거 그냥 무조건 먼저 온 새끼 승리. 아, 씨발. 맨날 이 새끼가 뭐, 왜 상대 정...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야, 있잖아. 그 한번 테스트 해보고 싶은 게 있는데 일 렙 때 다리우스한테 내가 보통 Q를 찍거든? E를 찍어도 괜찮을 것 같아, 느낌이.
너 자신을 믿어라.
Q가 일 렙 때 너무 약한 것 같아. 그리고 다리가 만약 유차를 쓴다? 그럼 나도 바로 점화 걸고 도망간다. 이렇게.
진정한 힘을 목도하라.
음.
데마시아를 위하여.
내 생각대로 됐다.
진영을 무너뜨려라!
새로운 딜교법을 알아냈구만. 이래서 빈망을 들어야 돼. 아니, 왜냐면 최근에 내가 솔찬이한테 이거, 이걸 당했거든. 일 렙 때 씨발 그냥 뛰어오는 거. 병신이 아니라 저렇게 하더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뭐야. 씨발, 병 왔다. 죽었다. 어, 병신 맞네요. 그래도 지금 질 것 같긴 한데 죽진 않겠지 내가 또.
죄값을 치르리라.
어? 야, 이게 걸려? 아, 씨발 절대 안 걸릴 줄 알았는데. 세긴 더럽게 세다. 반피가 나가네. 된 것 같은데? 제발! 오호! 오씨! 맞다, 이 새끼 플래시 있었구나. 까먹었어. 이건 갱 불러야 돼. 이거 그냥 무조건 먼저 온 새끼 승리. 아, 씨발. 맨날 이 새끼가 왜 상대 정글이 진짜. 항상 정글이 먼저 와, 상대. 탈리아가 생각이 있어. 원래 이렇게 다리우스랑 가렌전 이런 거는 무조건 와줘야 돼. 정글이.
짜스! This is 탑차이. 아! 짜스! 아씨. 짜스! 어, 짜스! This is 탑차이. 나릉난다. 짜스!
마시아의 힘을 보여주리라.
안 들어오나?
내가 선두에 서겠다.
랩 들결을 실수한 것 같구만.
눈도 깜짝 안 한다.
이래.
우리의 영
싶기도 하고.
너 자신을 믿어라.
아! 살짝 도진 것 같은데? 좋됐다. 아, 에코의 부재. 아, 다. 어, 씨발, 개무섭다. 사, 사냐? 제발 살아. 오케이, 살았다. 잠깐만, 씨발, 니달리 더 밟으면 뒤진다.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뭐야, 왜 따, 다, 또 죽어.
야! 야, 내가 맞다 그냥 씨. 야, 끝났다 씨. 끝났다. 예이. 아, 더럽게 오래 했네 이거. 아, 부시에 숨어있네. 싸가지 없는 새끼. 아이, 족같다 씨. 일 렙 때 Q를 찍으니까 내가 E를 쓸 각이 안 나오는데? 애매하네. W 찍으면 E가 좋긴 한데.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그 놈들! 눈도 깜짝 안 한다. 데마시아의 힘을 보여주리라.
슬라이딩 하네.
비열한 놈들!
아군이 당
진영을 무너뜨려라!
어, 어, 씨, 오렙이다. 아, 실수했다 이거. 아, 씨, 킬각이었는데 오렙 생각을 못했네. 어우, 씨.
야우, 씨발. 어, 죽는 자? 아, 뒤진 줄 알았네. 짜! 아, 개짜증 나는 판이다, 진짜로. 아.